수특 십칠 강 일, 이 번 지문 리뷰를 좀 할게요. 우리는 긴 장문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결국 주제는 분명 하나이니까 장문을 그렇게 길지 않은 단문의 글로 요약 요약하고 정리 정리해가면서 읽는 연습을 할 거죠. 시간을 조금 빠르게. 그리고 일 번은 제목 찾는 거니까 그래 전체 주제를 파악하면 될 것 같고, 이 번은 빈칸 채우는 거니까 순서는 일단 주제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빈칸 문장으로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앞에서부터 글을 읽어 나갈 건데 일단 시그널 같은 것들을 좀 찾아볼까요? 오 번에 보면 한 실험에서, 그러면 여기서부터 예시겠구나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지? 그리고 내려와서 예시라는 역접의 연결사가 하나 왔네. 그리고 그 역접의 연결사와 함께 밑줄이 나왔고, 그리고 팔 번 문장에 보면 it is clear that 이라고 해서 야, 그거 확실해 확실해, 뭔가 약간 주제문 느낌. 또 다음 문장도 it is clear that 확실해 확실해, 어 그런데 느낌이 왔어. 얘는 과거에 확실했다라는 거고 is는 현재가 현재에 확실하다는 거잖아. 그러면 같은 얘기일 수도 있고 혹은 비교 대조하는 다른 글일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지. 그 다음에 뭐 일반적인 규칙이다 라고 하면 그냥 그래 사람들이 따라야 돼. 그리고 그것은 뭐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인과구조 설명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네. 됐죠? 원래는 역접의 연결사 뒤에 주제문이 나오거나 혹은 예시가 시작되기 앞부분에 주제문이 나오는데 칠 번의 옛 역접의 연결사 뒤에는 빈칸이 있으니까 주제를 완벽히 파악하기 어려우므로 일단 예시 앞에 있는 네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ing for pattern. 패턴을 찾는 것은 work는 일하다, 열심히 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효과가 있다는 뜻이 있지. 패턴을 찾는 것은 효과가 있대. 왜냐면 우리 기억력이라는 것들은, 기억이라는 건 조직이 되는데요. 어떤 관점에서 조직이 되냐면 심리학자들이 스키마라고 부르는 것에 의하여 조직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패턴을 찾는 것, 그리고 스키마와 어느 정도 연결이 되어 있겠지. 다시 말하면 패턴을 찾는 것이 스키마랑 비슷한 건데 그런 패턴으로 인해 우리의 기억이 정리가 되거든. 아, 그러면 패턴을 찾아야 정리가 잘 되고 그런 거 스키마라고 부르나? 라고 얘기하면서 이 번 스키마를 설명해 주죠. 익숙한 패턴이래요. 관계들에 대한. 어디? 너의 기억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의 관계들. 그러니까 만약에 내 기억 속에 A와 B와 C가 저장이 돼 있는데 이것 관계가 약간 비슷한 패턴을 갖고 있다. 그러면 얘네가 잘 조직화되어서 기억하기 좀 좋은 혹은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걸 요약하면 스키마라고 부른다. 그러면서 삼 번 그러한 방식으로 그것들은 기억을 형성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so strongly linked, 매우 강하게 연결이 되도록. 그래서 결국에 그것들은 상기가 되는데요.
많이 혹은 덜 이런 뜻이지. 많이거나 덜이거나. 괜찮아? 이렇게 그래서 거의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거의 하나의 유닛, 유닛은 주로 단위를 얘기하지. 그러니까 하나의 단위로서 결국엔 기억하게 된대. 아, 그러니까 유사한 패턴, 스키마로 인하여 마치 단 하나의 유닛처럼 다 뭉뚱그려져서 기억이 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은 매우 강력해요. 그래서 그것은 단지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너가 그 리스트를 기억하는 방식에 대해서. 그것은 실제로 너의 전체적인 사고방식에 영향을 끼친대. 아, 그러면 그냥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즉, 기억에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전체의 사고에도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지. 이 스키마라는 게. 그래서 하나의 실험을 했어. 그리고 그 실험에 대한 내용이 그러나라는 역접의 연결사로 내용이 이어지는 거지. 그러면 예시의 내용을 파악하는 건 별로 어려울 것 같지는 않네. 한 실험에서 체스의 마스터가 있고 그냥 마스터, 그 그랜드 마스터가 있고 그냥 마스터가 있대요. 괜찮아? 그럼 그랜드 마스터 엄청 고수고 마스터는 그냥 고수인 거지? 근데 실험을 당하고 있나 봐요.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체스 플레이어예요. 근데 뭘 보려고 실험을 당하고 있냐면 어떻게 정확하게 그들이 기억할 수 있는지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의 체스의 조각들을. 근데 위치를 이제 기억하는지 실험을 한 거죠. 그리고 얘네들은 그냥 무작위로 놓여져 있어요. 판 위에. 그리고 after 잠깐 glancing 흘끗 볼 건데요. 오에서 십 초 정도 그냥 흘끗 보는 거죠. 그러면 마스터와 그냥 일반 일반 플레이어 체스 두는 사람들은 꽤 비슷했대요. 뭐 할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한 여섯 개 정도의 위치만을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꽤 비슷한 결과가 있었죠. 그런데 만약에 그 피스가 하나의 말들이 배열이 되었었는데요. 어떠한 형태로 배열이 되어 있어요. 근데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죠? 그러면 그랜드마스터와 마스터는요, 갑자기 기억할 수 있게 됐죠. 모든 위치를. 반면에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어들은 여전히 여섯 개 정도예요. 그러면 당연히 갑자기 기억력의 향상이 엄청 있었지? 그러면 주제문에서 기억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패턴 스키마 혹은 organize 이런 것들이 다 필요했지? 그래서 얘와 동의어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면 문제로 가봅시다. 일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체스 마스터의 예상하지 못했던 실수 이상하고요. It is not your memory that count. 중요한 건 너의 기억력이 아니래요. 그럼 중요한 건 뭐야?
삼 번 How does your brain distort memory? Distort는 왜곡하다라는 뜻이지. 기억력을 왜곡하고 있지 않고 오히려 기억력 향상 얘기를 하고 있고. 사. 스키마를 발전시켜라. 만약에 너가 더 좋은 기억을 원한다면. 어, 그럼 완벽히 사 번이네. 됐죠? 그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organize 혹은 pattern 이런 거 찾기로 했지? 그래서 봤더니 게임은 경기 혹은 사냥 뭐 이런 뜻이 주로 있지? 서클은 원 혹은 picture 그림, 볼 이건 뭐 판자. 그 다음 equation은 무슨 뜻이지? 그치? 방정식이란 뜻이지? 그럼 하, 이 중에 잘 정리가 되어 있고 패턴이 되어 있는 게 과연 뭘까라는 고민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아, 신기하게 마스터가 있었고 완전 초고수 마스터가 있었지? 그리고 그냥 일반이 있었어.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별로 기억을 못했지. 그런데 뭐야? 어떻게 됐었어? 무슨 상황이 발생했었지? 어떤 패턴을 추가해 주니까 그 패턴은 일반인은 영향이 없었는데 마스터들한테는 영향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 패턴이 도대체 마스터와 일반인들에게는 무슨 차이가 있길래 그랬었던 걸까? 그리고 계속해서 일, 이, 삼, 사, 오 번을 봤더니 아, 게임, 경기인 거야. 다시 말하면 초고수나 마스터는 경기를 많이 하는 애들이잖아. 그러니까 경기에서 많이 보여지는 패턴들을 보여준다면, 경기에서 보여주는 패턴으로 잘 조직화해서 보여준다면 기억력이 갑자기 확실히 올라서 백 퍼센트를 심지어 맞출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중요한 건 그냥 일반. 얘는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야. 일반인은 이런 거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나 안 해주나 결국엔 이 사람들은 패턴을 못 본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구나 이렇게 풀면 돼. 나머지는 도저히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론이 들어가면 조금 어려운 장문이기는 하지. 됐어? 오케이. 그러면 어, 수특 끝이에요.